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딸셋 아빠입니다. 네, 이게 제 자전거고요. 제가 부모님 댁에 요 유기농 생산물을 배달하려고 합니다. 자전거가 애처로울 정도입니다. 네, 뭐 그래도 튼튼하게 잘 묶었고요. 요거는요, 대한민국의 알프스 하동에서 자란 유기농 농산물입니다. 이게 지금 박스가 고구마 박스라 그러는데 실제로 내용물은요, 이렇게 보시면 뭘까요, 이거? 배인가? 아니에요. 네, 복숭아입니다. 복숭아. 복숭아, 유기농 복숭아. 여기 보시면 유기농 외길 40년 정순도 이렇게 돼 있는데, 예, 고구마 아니고요. 하동 지리산 200고지 황토밭. 이분 실제로 농사하신 거는 50년이에요. 예, 유기농 농사, 유기농만 하셨고요. 50년 되셨다고 제가 직접 통화했거든요. 자, 유기농입니다. 오가닉. 예. 자, 이 부부, 예, 정순도 남임자 부부님, 예. 자, 고구마도 제가 먹어봤는데 엄청 달고 맛있습니다. 노래요, 색깔이. 예, 자, 하동 지리산 200고지 황토밭. 자, 이 복숭아를, 예, 요 밑에도 복숭아예요. 예, 보이시죠? 예, 복숭아예요. 예, 복숭아를 우리 부모님께, 그리고, 예, 사랑하는 동생에게 배달을 갑니다. 사람은요, 내가 남에게 뭔가 받을 때도 기쁘지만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뭔가 좋은 것을 선물할 때, 그럴 때 더 행복합니다. 여러분, 예, 지리산 섬진강 자락에서 햇살 가득, 예, 농약 없이 자란 순수 유기농 복숭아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을 해주세요. 어버이 살아실제 섬기기 다하여라. 지나간 후면 애달프다 어이하리. 평생에 고쳐 못할 일이 이뿐인가 하노라. 부모님 살아실제 잘 봉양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어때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